안녕하세요. 벤츠 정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벤츠의 중형 세단 E클래스 중상위 trim 모델을 맡고 있는 E300 4MATIC AMG Line 모델입니다. 지난달부터 연식 변경이 이루어져 출시되었으며 26년식 기준 차량 금액은 9,770만원입니다. 한 바퀴 돌면서 차량 디자인부터 보시겠습니다. 첫인상은 강렬합니다. 왜냐? 촘촘하게 배열된 스타로고 패턴 그릴과 AMG Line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세련되면서도 제법 스포티한 느낌을 연출합니다. 마치 고성능 세단다운 느낌을 물씬 풍기죠. 측면은 long nose short deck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이번 세대부터 라인이 보다 간결하고 매끄럽게 정리되었습니다. AMG Line trim의 포인트는 19인치 AMG5 twin spoke wheel이 선사하는 스포티함입니다. 도심 속 주행에서도 눈에 띄지만 결코 과시적이지 않은 디자인. 이게 바로 AMG 라인의 본질적인 매력이죠. 후면은 새로운 3D rear lamp 속의 별 모양 라이트로 야간에 한눈에 E클래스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상단의 얇은 크롬 garnish와 하단 dual 크롬 배기 라인은 AMG 라인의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완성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후면부는 넓고 낮아진 비례감 덕분에 스포티한 세단의 자세를 보여주죠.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기본 용량 540리터로 넓은 실용성을 갖추었습니다. 골프백 2개 혹은 3개 정도는 넉넉하게 실을 수 있죠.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도 간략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짐이라든지 신발들을 적재할 수가 있죠. 실내 디자인 보기에 앞서 도어를 보시면 flush handle door 타입이라고 하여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으로 구성된 손잡이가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디자인 보시겠습니다. 1열 좌석에는 기본적으로 열선 및 통풍 시트, 메모리 및 전동 시트 옵션 사양들이 제공됩니다. 시트 소재는 천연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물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설계가 되었기에 장거리, 장시간 주행하셔도 시트 자체가 몸을 잘 잡아주고 흔들림 없는 포지션을 자랑합니다. 실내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AMG Line steering wheel이고요. Steering wheel에는 타공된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었으며 만졌을 때 느껴지는 촉감이 부드럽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을 통하여 여러가지 trip 컴퓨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계기판의 테마를 여러가지로 바꿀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집 모양을 누르고 OK 버튼을 누르시면은 스포티한 테마라든지 아니면 내비게이션 화면을 이렇게 시원하게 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옵션이죠. 반자율 주행 관련된 버튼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으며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유리창에 비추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본 시점에서는 화질도 선명하고 크기도 적당합니다. E300 4MATIC AMG Line 모델에는 화려한 옵션인 슈퍼스크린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중앙의 터치스크린과 별도로 조수석에도 터치스크린이 장착되고요. 터치스크린 안에는 다양한 어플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ambient light 색상 조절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유튜브 어플, 그리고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에센셜 어플도 사용할 수가 있죠. 오른쪽에는 조수석 터치스크린이 마련되어 있고요. 다양한 차량 제어 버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량 주행 모드를 바꾸는 버튼이죠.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로 설정 가능하고요. 그리고 around view 작동 버튼입니다. 작동해보면은 화질도 선명하고 입체적인 자동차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터치 스크롤을 통하여 다양한 각도를 보면서 편리하게 주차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비상등 버튼입니다. 그리고 우드 트림으로 마감된 덮개를 열어보시면 안쪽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키입니다. 디자인은 제법 고급스럽죠. 무게도 제법 가볍고 그립감 또한 부드럽습니다. 센터 콘솔 박스입니다. 간략한 수납 공간이 있으며 안쪽으로 USB 10포트 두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 덮개를 열었을 때 느껴지는 개방감이 시원합니다. 이제 내려서 2열 좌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키가 대략 한 170 정도 되기 때문에 운전석을 제 시트 포지션으로 맞추었을 때 2열 좌석의 공간은 대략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2열 공간에는 열선 시트만 제공되고요. 착석하여 이제 제가 바라보고 있는 시야라든지 한번 공간성 한번 체감해 드리겠습니다. 무릎 공간은 대략 손 한 뼘, 두 뼘 정도 남고요. 2열 공간에는 송풍구 두 곳과 USB 10포트 충전 단자 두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armrest를 이런 식으로 내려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카드 및 휴대폰 꽂이, 컵홀더 두 곳을 사용할 수가 있죠. 전반적인 실내의 디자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는 ambient light 라인, 고급 가죽 마감, 그리고 손끝이 닿는 모든 것이 부드럽고 견고합니다. 감성 품질의 끝판왕임을 명확히 보여주죠. E300 4MATIC AMG Line 모델에는 2리터 직렬 4기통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구성을 갖추었습니다. 최고 출력 258마력, 최대 40토크, 제로백 6초라는 수치를 자랑하고요. 새롭게 개선된 9단 변속기와 4륜 구동 시스템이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인 구동 배분을 이뤄내 안정감이 압도적인 모델이기도 합니다. 어디까지나 고객님들께서 차체의 비율, ambient light 감성, 시트 착좌감을 꼭 직접 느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회돈 대리가 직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 연락처로 문의 한번 주십시오.